근데 너무 또 재밌는 건 뭐냐면은 수능 만점 받은 아이들이 들었던 인강과 지금 현재 전교 꼴등하는 아이가 듣는 인강이 같은 인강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결국은 고등학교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학교 선택이 지금 고등학교 선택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고등학교 선택이 아이의 평생 인생을 좌우한다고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조금 인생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대학교 정도면 조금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될 수는 있겠지만 고등학교는 인생을 좌우할 정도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전문가들이 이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뭐 특목 자사고는 가급적이면 뭐 보내는 게 좋다. 뭐 이런 경우는 안 보내는 게 좋다. 맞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씀도 하시죠. 학생 수가 너무 적은 학교는 보내지 마라. 왜? 내신 등급 나오기가 힘드니까. 예, 그것도 맞는 말일 수 있어요. 거리가 먼 학교 보내지 마라. 당연하죠. 막 <laughs> 엄청 먼 거리를, 먼 학교를 그렇게 보내면서 아이의 시간과 체력을 낭비할 필요는 없죠. 아, 신설학교는 또 보내지 마라. 이런 말도 있거든요. 그것도 일부 맞는 말일 수 있어요. 신설학교는 아무래도 아직은 교육 그런 커리큘럼이 조금 정착되지 못하거나 입시 결과가 아직 나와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래서 그런 말들이 틀린 말은 아니긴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학교에 갔다고 해서 내 아이의 뭐 인생이 크게 좌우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다만 이제 몇 가지 짚어볼 수 있는 거는 특목 자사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아이가 성적이 이제 중위권을 넘어서서 상위권이 됐을 때 내 아이가 성적이 좀 잘 나온다면 대부분 특목고를 좀 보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가 특목고든 자사고든 갈 수만 있다면 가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일단 거기에 온 아이들은 어쨌든 학습 성취도가 좀 높은 아이들이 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은 성실하다거나 조금은 좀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 시간 관리를 하는 학생들이 이제 비교적 더 있을 수 있죠. 그런 측면에서도 그렇고, 또 대학 입시의 관점에서 또 본다면 아무래도 특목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대학 입시에 조금 더 적합한 교육 과정들로 구성된 경우가 상대적으로 일반고에 비해서는 있다 보니까 대학 입시에서 유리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갈 수만 있다면 특목 자사고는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아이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걱정되는데 성적이 좋고 공부를 잘 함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좀 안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있죠. 어떤 경우냐면은 아이가 워낙에 유리할 멘탈을 가진 아이가 있어요. 공부는 잘하고 성적은 좋지만 굉장히 이제 멘탈이 약한 아이들, 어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크고 어떤 실패에 대한 불안도도 굉장히 큰 아이들, 시험에 대한 압박감이 굉장히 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굉장히 위험하죠. 왜냐면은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때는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복습 잘하고 성실하게 내가 시험 준비를 한다면 좋은 성적을 사실 갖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가면 좀 얘기가 달라져요. 고등학교 가서는 그동안 내가 지난 몇 년 동안 쌓아왔던 학습 시간, 누적되어 온 학습량들과 어떤 그런 내공들이 이제 발현이 되는 그런 시기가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정말 완벽하게 알지 않는다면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는 곳이 고등학교예요. 중학교 때 내가 학원을 많이 다녀서 쉬지 않고 학원 숙제를 잘해서, 그래서 계속 문제풀이를 많이 하고 계속 암기를 잘해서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중학교 3학년까지는. 근데 그게 고등학교 가서 이제 안 먹힌단 말이죠. 그랬을 때에 특히나 이 아이가 특목고 자사고로 가게 된다면은 성적이 아마 하위권으로 곤두박질을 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거는 자연스러운 수순이에요. 특목 자사고에는 중학교 때 성적이 좋았던 아이들만 모여있기 때문에, 하지만 또 그 안에서도 어쨌든 성적은 서열화되어 있잖아요. 나는 중학교 때 성적이 상위권이었는데 고등학교 입학하자마자 바로 내가 지금 하위권의 위치에 딱 들어서는 순간 좌절합니다. 그리고 그 좌절에서 나올 수 있는 회복 탄력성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 아주 극심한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고요. 아주 무기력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박탈감을 느끼죠. 어떤 박탈감? 정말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아, 쟤네들은 내가 범접할 수 없는 아이들이구나 라고 아이들이 느끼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나는 쟤네들을 어떻게도 이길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감지하는 순간, 그것이 사실이든 사실이 아니든 그렇게 느끼는 순간, 다시 말해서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상대적으로 자기 효능감이 확 없어지는 거죠. 그런 아이들은 사실은 회복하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좀 특목고 자사고를 가지 않는 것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일반적인 얘기들은 있어요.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학생 수가 적은 곳 피하고 너무 거리가 먼 곳을 피하고 신설학교는 피하고 어떤 경우에는 여고를 피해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는 남녀공학을 피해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이유는 각자 약간 다르긴 하지만 여고 같은 경우는 남학생들보다는, 그러니까 남고보다는 여고 아이들이 굉장히 꼼꼼하고 열심히 하기 때문에 내신 등급 따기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어렵다라는 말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긴 합니다. 네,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이지만 그 영향이 저는 10%? 많아야 20%? 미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대부분 그 학생의 고등학교 생활이나 학업 성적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결국 그 아이가 그동안 키워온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학습에 대한 태도, 역량, 공부 습관, 무엇보다도 혼자 공부할 수 있는 힘, 혼공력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아이의 성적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지 그 몇 가지의 영향 때문에 크게 좌지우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준비를 고등학교 가기 전에 잘 해놔야 역대급으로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학생들의 특징은 앞서 여러 번 언급했지만 부모님하고 사이가 좋은 아이들이, 그리고 스마트폰에 큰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아이들, 그리고 메타인지가 좋거나 또 자기효능감이 좋은 아이, 그리고 성격적으로 예민하지 않고 낙천적인 아이들, 긍정적인 아이들, 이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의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인데, 가장 중요한 거, 그러니까 성적에 관련된 가장 중요한 요소 한 가지는 바로 이 아이가 혼공력을 갖추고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많은 학생들이 학원을 다니고 학원 숙제를 다 하고 나면은 아, 나 이제 내가 해야 될 공부는 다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실제로 대부분인데, 그런 아이들 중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아이는 제가 지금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제 경험적으로나 아마 다 동의하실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실제적으로 학원에 의존해서 좋은 성적 내는 아이 없어요. 그 해마다 수능이 끝나고 나면 수능 만점자 아이들 인터뷰하지 않습니까? 근데 참 재밌는 건 해마다 수능 만점 받은 아이들 인터뷰하는 걸 보면은 그 아이들이 서로 아는 아이들이 아니거든요. 그 아이들은 서로 각자 다른 지역에 흩어져서 살았으면서 서로 모르는 아이들인데, 그래서 서로 그 얘기를 서로 맞춰볼 시간도 없었을 텐데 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학교 수업 중심으로 모르는 거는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를 했다고 해요. 학원을 열심히 다녀서 수능 만점 받은 아이는 없더라고요. 근데 너무 또 재밌는 건 뭐냐면은 그 수능 만점 받은 아이들이 들었던 인강과 지금 현재 전교 꼴등하는 아이가 듣는 인강이 같은 인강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공부를 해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혼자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플랜을 세우고, 내가 수학은 이 오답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고, 내가 인강을 들을 때는 어떤 방법으로 해야 이게 효율적이고, 또 복습을 할 때에는 어떤 방법으로 해야 이게 효율이 날 수 있는지, 이런 공부 방법에 대한, 공부 습관에 대한 요소들을 정확하게 알고 혼자 공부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결국은 고등학교에서 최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한 표현을 하자면은 내신으로 못 간다가 아니라 교과 성적만으로는 가기 어렵다라는 말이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과거에는 국영수 과학 중심으로 학교 교과 성적이 내신 1등급이다 라고 하면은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었죠. 그리고 그때는 내신 등급이 9등급제였을 때 이야기이고요. 9등급제였을 때 1등급이 상위 4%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위 4%라는 성과를 낸 아이들은 명문대를 갈 수가 있었죠. 그 교과 성적으로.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바뀐 대학 입시 정책으로 인해서 내신 등급의 변별력이 많이 약해졌고, 그 대신 교과 세특으로 많은 것들을 평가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아이들이 세특 기록을 얼마나 짜임새 있게 얼마나 양질의 내용을 채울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정말로 주제 탐구 보고서를 얼마나 잘 써서 집요하게 탐색해 나갔던 그 탐구 능력을 보여주느냐, 이것도 굉장히 큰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우리가 보통 수시라고 하면은 그렇게 내신 등급과 생기부가 이제 주요 핵심 내용이었고, 정시 하면은 이제 수능을 잘 봐야 된다라고 생각했었죠. 이미 과거의 이야기이고요. 이제 정시로 대학을 간다 하더라도 수능만 잘 봐서 가는 것은 이제 다 끝난 얘기고, 역시 정시로 대학을 간다 하더라도 생기부를 잘 관리하고 세특을 잘 챙겨야 갈 수 있습니다. 정시에서도 수능 보고 생기부 다 봅니다. 우리는 부모 역할을 처음 해보는 거고, 정말 내 아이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내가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내 자녀에게 가장 좋은 걸 주고 싶고 정말 내 자녀의 행복을 너무 바라잖아요. 근데 제가 이런 말 되게 많이 해요. 아이를 엄마의 마음으로 키우지 말고 이모의 마음으로 키우자, <laughs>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조금만 한 걸음만 뒤로 물러서서 조금 먼 미래를 바라본다거나 조금은 생각을 좀 확장해서 본다면은, 지금 당장 내 자녀가 어디 수학학원을 가야 되지? 어디 좋은 영어학원을 가야 되지? 이번에 몇 등급을 꼭 받아야 되는데, 이제 그게 너무 이렇게 포커싱이 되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이해는 합니다만 정말 멀리 바라보는 마음을 자꾸만 자꾸만 가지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 내 아이의 그릇이 1리터짜리인지, 학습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요. 내 아이의 학습 능력, 학습에 대한 그릇이 1리터짜리인지 혹은 5리터짜리인지 혹은 10리터짜리인지를 조금 빨리 파악을 해서 그 그릇의 크기에 맞는 양을 찰랑찰랑 부모님이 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참 어려운 일이에요. 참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더 신중하고 더 마음을 써서 노력해야 될 부모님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 아이의 학습 그릇을 점검하지 못했을 때 불행이 시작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 아이가 할 수 있는 학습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해서 딱 그만큼만 엄마 아빠가 도와줄 수 있고, 좀 과하다 싶다면은 멈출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공부가 아니라, 그러니까 국영수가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만약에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도 빨리 캐치해서 그 아이를 정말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그릇이 우리 모두 부모님들의 마음에 있었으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